맛있어요.
맛있어?
안 먹어요?
너무 오빠 너무. 다리도 달리고 지느러미도 있어. 아유, 나도 이거 꺼내야 돼.
네.
<laughs> 야, 난리 났어요, 난리 났어.
씨 먹어요.
이야, 세상에. 아, 불 보고 막 달라들고 있고. 우리 장모님 보세요, 장모님. 벌레 모으고 있어. 나부아, 이거 왜 모아?
왜?
어? 먹은다고 이거를?
와우.
이게 뭐가 맛있어? 어, 이거 어떻게 먹어?
이거 내가 폰해요.
불 해요. 후후후후 해가지고.
네.
어우, 어우, 어우.
네, 이제 코 해버려. 코 잡.
세상에. 근데 작년에 왔을 때도 이랬던 기억이 있는 것 같아요. 딱 이맘때.
다다 다다 무서워요 다다.
비
아, 빨리 기카라 뿌고이.
오기 시작해가지고 딱 이맘때 벌레들이 이렇게 막 생기더라고요.
아, 짝 마오 래 또 냐.
와, 근데 너무 많다, 인간적으로.
준이 막 밥 안 먹어요.
어? 아, 밥 안 먹어. <laughs> 벌레 먹고 있어? 어?
아래 기카오 래.
너
마 저
와, 세상에. 이게 여기 집만 그런 게 아닐 거란 말이에요. 다른 집도 다 이럴 거란 말이에요. 도마뱀들은 저기 붙어가지고 하나씩 잡아먹고 있습니다. 입에 하나씩 다 물려있네. 도마뱀도 이럴 때는 포식하네, 포식. 와, 나는 벌레가 많은 것보다 장모님 이거를 모으고 있다는 게 더 놀랬습니다.
와, 저 있어.
우리 강아지들 봐보세요.
송 밑에 띵 나ไปนะ
포식하네, 포식해. 오늘 강아지들 포식하네, 그냥.
냄새 뽕.
응?
เปลี่ยนกันดู ฮะ
뽕? <laughs> 뽕 했어? <laughs>
เปลี่ยนกันฮะเองนะ
이거를 물에다가 적셔가지고 못 날게 해가지고 저기다가 모으는데요.
이씨.
비엔티안도 한 번씩 이렇게 몰리긴 하는데 문 잘 잠그면은 집 안으로는 안 들어와서 괜찮은데 여기는 틈들이 많아가지고 집에까지 다 들어와 버리네요. 지금 집안에 불 다 껐습니다. 이제 많이 좀 줄었다. 이제 좀 준 것 같아요. 벌레의 습격이네, 벌레의 습격.
สะอาดแล้วมันเป็น
오빠.
어?
이거 봐, 쌈몽 또 와요.
아, 쌈몽 또 와? 쌈몽, 씨몽?
응, 쌈몽, 씨몽.
아, 우리 강아지들 포식하고 있는 거 보세요.
아침이야?
เวลาไอ้ดิ
아유, 왜 이렇게 많아.
뱀
어머니도 여기 맛집이라고 이제 모으러 오셨네.
เด็กกันนะ
<laughs> 저걸 또 나눠줘요. 어우. <laughs> 아우.
หลายๆเลย
이게 지금 차에 누워있는 거 보니까 날개가 물에 젖으면 못 나네요. <laughs> 남편 청소하고 있어. 이거 벌레가 날개가 이제 바닥에 떨어지면서 날개를 떨어뜨리거든요. 날개를 떨어뜨리고 얘네들이 기차놀이랍니다. 그 꼬리를 물더라고요. 참 희한하게.
또 해.
어우, 너무 많다. 놀랜 사람은 저뿐이라는 것. 원래 있었던 일인 것처럼 그냥 저렇게 쓸어냅니다.
다다 아파요. 토시, 다다 토시.
맴, 뭐해? 뭐 하고 있어?
오빠.
아, 다시?
네.
다시 이렇게 놓고 있어? 아, 왜? 와이? 어?
ไปบทตาย
어,
อีแบบเอาบุญช่วยเหลือเนาะ
날아가라고 다시 뒤집어져 있는 거 다시 하고 있는데요.
มาจะกันอยู่กับช่องเจ้าเงียนเฮียแต่เจ้ย
진짜 일라나.
แมงเมา แกเมาไหน
<laughs> 이제 어제 잡은 그 벌레들 있잖아요. 그거 이제 요리를 하신다고 하시는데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볼게요. 여기에다가 어우, 어우. <laughs>
호.
어우, 이거 봐보세요. 이거 봐보세요. 아우, 그냥 날개까지 다 날개 안 띄고. 아유. <laughs> 이제 숯불에다가 아직은 시골에서 가스가 없어가지고 숯불에다가 불 피워가지고 사용합니다. 아이고, 남풍.
네.
아유, 지금 몇 시야? 짱몽이야 지금.
9시.
9시. 지금까지 잤어? 어제 친구들이랑 맥주 한잔하고 몇 시에 잤어 어제?
10몽.
신몽?
10시.
빨리 잤는데 왜 지금까지 잤어?
Thank you. 어봐.
응?
내 후바 파서 가요.
버섯 가자고? 아우. <laughs> 짱몽 빠이 할 건데.
엄마.
엄마 같이?
뭐, mẹ ba. Có chạy chuột ba lấy bữa chuột chuột à? Chuột thay mạo thật ạ mèo à?
ก็ดำ
엄마 뭐 그래.
엄마 뭐호? <laughs>
แอมเมาจ้า
제가 볼 때는 뭐 기름이나 뭐 이런 거 넣는 게 아니고 그냥 이렇게 볶는 것 같아요.
ให้ป้าครึ่งนึง
이제 거의 다 볶아가고 있습니다. 장모님.
นะ
아우, 장모님 드시는 거 보세요, 이거.
เสียดาย
ของแซ่
날개만 띄고.
เสียดาย
너 쌤, 너 낀.
แซ่บโคตรหน่อย
이제 이렇게 볶아가지고 물만 없애면 되는 것 같아요. 뭐 좋게 생각하면 저희의 번데기 정도 생각하시면 되지 않을까 하지만 저는 안 먹겠습니다. <laughs> 거의 뭐 이제 시골 사람들은 옛날부터 단백질 보충원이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맘때쯤 되면은 단백질 섭취로 드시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한.
혼이야?
네. 예. 안녕.
날씨가 더운데 이렇게 숯불로 하니 덥죠.
มัน
아유, 남풍아.
응.
맛있어?
네. 맛있어요.
맛있어?
안 먹어요?
No, 오빠 no.
싹.
셉이라고?
네.
아유, 이게 뭐가 셉이야.
응? 기름 많아요. <laughs> 강아지가 맛있어요. 하요라.
강아지 맛있다고?
네.
아유, 정신없이 먹네 그냥. 어떻게 날개만 쏙 빼먹고 먹냐? 맛있는 부위나 알아가지고. 이거 날개도 먹네? 아예 안 먹구나.
뭐라 낀? 네เดือน먹어요.
어떻습니까? 드실 수 있겠습니까? 날개까지 통으로 볶은 건데. 그래도 맛평가를 한번 해봐야죠. 제가 딱 하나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맛인지. 날개 없는 걸로. <laughs> 다리도 날리고 지느러미도 있어. 아유, 나도 이거 깨내야 돼.
네.
<laughs>
<laughs> แซ่บละเอ้ยเอ้ยเอ้ยเอ้ย
그냥 번데기 맛이에요.
เอ้ย
그냥 번데기.
แซ่บก็ยังคือยัง อะ แซ่บไล่ๆแต่ว่านึ่งอัน먹어요
노세, 노세. 야, 오빠 생각 때문에 안 돼, 이거. 그냥 딱 번데기 맛입니다. 번데기 맛.
สองสามค่ะสี่หนึ่ง 맛 없어요หนึ่งอะ
능 맛없어? 송쌍 같이. 맛은 번데기 맛하고 똑같습니다.
한 번.
그 번데기 국물에다가 하면 그냥 바로 번데기네요.
아, 다시 해봐.
아니, 오빠 다 노인자도 노. 아니야, 오빠도.
โอเคนะ ขอ นิวโต 야,
야, 장모님이 허리가 많이 아프시다 해가지고 병원에 왔는데, 와, 사람 진짜 많네요. 지금 2시간 정도 기다린 것 같거든요. 근데 아직 진료를 아직도 못 받았다고 하시네요.
언제 될지도 모르고 얼마큼 기다려야 될지도 모르고 지금 그냥 무작정 기다리고만 있습니다. 야, 근데 사람 진짜 많다. 이 병원이 없어서 그런 것 같아요. 이제 병원 갔다가 장모님이랑 식사하러 왔습니다. 퍼 먹으려고 지금 쌀국수 먹으려고 왔어요. 응? 왜?
맥주 안 마셔요.
맥주 안 돼요? 의사 말해요. 맥주 안 돼요?
어, 이름을 잠깐만요.
<laughs> 뭘 잠깐만요. 장모님은 의사가 맥주를 마시지 말라고 했답니다. 너무 많이 드셔가지고 아픈 거라고. 또 의사 말을 또 며칠이나 갈지 그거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아프기는 많이 아픈가 봐요. 아프기는 많이 아파가지고 병원을 돈이 많이 나올 걸 알면서도 가시자고 한 거 보면은 엄청 많이 아파가지고 아마 병원을 가자고 한 걸 거예요. 그 저번에 남풍아 비엔티안 와요 그때 병원 왜 안 갔어?
엄마 안 말아요.
엄마 말 안 해서 그런다고?
เกี่ยวกับว่าขายเรียกว่าขายเกี่ยว เจียวใช่
이게 말을 아프면은 말을 빨리빨리 해야지 왜 말을 안 해? 비엔티안 와요 가요 하면은
มันคืออะไรก็นี่หนูออกมาเจ็บอ่ะ
이 장도 같이 보기로 했습니다. 저걸로 노란 거 이게 좋지 않아 이거? 남풍? 너야?
ใส่ดู
이거 아니야 이거? 그지? 계산하는데 하루 종일 걸립니다. 이유가 뭐냐면은 이게 깁이 그 환율이 되게 왔다 갔다 해요. 그래서 가격을 거의 다 바트로 명시를 해 놓습니다. 그래서 바트에서 깁으로 이제 또 환전해 가지고 하는 거라서. 남풍아 그건 어디 갖고 가?
맵 집에 맵 람부탄 주세요.
아, 남부탄 사주세요.
사요. 2 กิโล
송키로.
70ไม่เอาไม่เอาไม่เอา
이거는 매미 사다 달라고 부탁을 했나봐요.
맨 몸인데?
맴.
여기 맴집. 맴 어머니입니다. 아, 이거 아니야. 세상에. 아, 장갑을 안 꼈더니 그냥 손등을 그냥 다 물어버렸어요. 아, 막 장난 아니에요, 손등. 오, 다 빨갛게 올라오네. 저 때문에 철수입니다, 철수. <laughs>